반갑습니다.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대롱 치즈스틱 준비했습니다. 음료는 커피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리지널 치즈 먼저 먹어볼게요. 와. 칠리 소스예요. 그 다음 오삼 불고기예요.
바삭하고 진짜 맛있어요. 약간 길다란 고로케 먹는 느낌이기도 해요. 베이컨 포테이토예요. 엄청 길죠? 불고기 피자예요. 치즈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어요.
아직 엄청 뜨겁네요. 그 다음은 김치볶음밥이에요.
진짜로 밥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은 고구마 콘이에요. 이게 뜨겁고 바삭하다 보니까 입 천장이 살짝 까진 것 같아요.
그 다음 닭갈비예요. 그 다음 땡초밥이에요.
입 천장이 너무 아파요. 너무 뜨거운 거를 빨리 먹어서 그런가 봐요. 방금 먹은 게 좀 제일 맵고 기본적으로 다 맛있어요. 치즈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
약간 굳었어요. 그래도 맛있어요. 입천장이 까져서 아픈데 맛은 있고 그래요. 종류도 엄청 많고 기본적으로 다 치즈가 들어있어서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